저는 공간자리 이사장이고요. 여기 새터교회의 목사이고요. 뭐 하는 일이 많네요. 그러니까 하는 일이 많다는 건 힘들다는 거예요. <laughs> 여기 카페 자리에서 요즘에는 팀장 역할도 하고 있는 안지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그 공간자리와 안지성의 삶의 <laughs> 이야기예요. 너무 부끄럽고요. 제 삶의 이야기야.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어떤 삶이든지 존중받을 만하다. <laughs> 그런 차원에서 제 삶의 이야기를 나누고 나누면서 서로의 이야기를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 저는 여기 이 동네, 독산동이라는 동네에 언제 처음 왔냐면요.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어떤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요. 그 동아리에서 어려운 교회를 도와서 일일찻집을 매년 해온 거예요. 제가 그 동아리에 소식지 편집을 맡았어요. 그래서 소식지 편집 기자로서 그 어려운 교회를 미리 탐방해가지고 일일찻집을 하는데 이런 교회다, 이걸 소개하는 기사를 쓰려고 독산동에 처음 온 거예요. 그 어려운 교회가 제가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 새터교회였어요. 새터교회를 탐방하러 온 날 새터 공부방의 선생님들하고 떡볶이를 같이 먹으면서 새터교회 뭐 이야기, 그 다음에 선생님 어떻게 공부방에서 일하게 되셨어요? 뭐 이런 류의 이야기들을 나눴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저는 그때 처음 본 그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 보여서 약간 꿈이 바뀌었어요. 제가 만약에 뭔가 될 수 있다면 이 선생님처럼 되면 좋겠다. 그냥 가난한 동네 아이들의 공부방 선생님으로 나이 들 때까지 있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그게 이제 저에게 하나의 그냥 꿈처럼 그렇게 딱 되었던 거예요. 그 만남을 처음으로 해서 제가 독산동이라는 인연을 맺게 됐어요. 처음 인연을 맺게 되었지만 잊어버렸죠 뭐. 그리고 그 꿈도 사실 막 되게 선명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오늘 이 선생님 만나보면 아, 이 선생님처럼 살고 싶다. 저 선생님 만나보면 아, 저 선생님처럼 살고 싶다. 이런 어떤 <laughs> 그런 식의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것도 그냥 잊어버리고 지냈어요. 그러다가 제가 기존에 다니던 교회를 아, 이제 이 교회를 그만 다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교회를 그만 다니고 새로운 교회를 찾던 중에 무려 4명이 <laughs> 무려 4명이 짠 것도 아니고 서로 아는 사이도 아닌데 새터교회를 가보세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새터교회는 여러 가지 면에서, 제가 이런 걸 다 얘기를 드려도 좋을지 모르겠어요. 여러 가지 면에서 기존 교회하고는 약간 달라요. 첫 번째, 교회가 매우 친절하지가 못해요. <laughs> 원래 교회는 되게 친절하고 새로 오신 분들한테 특히나 친절합니다. 그런데 새터교회는 전혀 친절하지가 못하고, 처음 제가 교회를 간 날 사람들이 굉장히 환영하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자기들끼리 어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딜 가는 거지? 했더니만 자기들끼리 밥 먹으러 가셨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아니 뭐 이런 교회가 다 있나. <laughs> 어떤 날은 교회를 갔는데 문이 닫혀 있어요. 뭐지? 야외 예배를 갔대요. 아니 나는 뭐야? <laughs> 나는 <laughs> 왜 나한테는 안 알려줘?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불친절한 교회였어요. 저는 약간 오기 같은 게 생겼던 것 같고, 약간 어디서든 적응 잘 해내고 싶었어요. 저는. <laughs> 어디서든 잘 적응을 해내고 싶어서 뭐야 이런 데가 다 있어 라는 생각을 하는 그런 오기도 있었던 것 같고, 교회 예배는 저에게 너무너무 좋았어요. 저희는 목회자가 다 여성이었어요, 그동안. 제가 지금 이 교회의 3대째 여성 목회자예요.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굉장히 특이한 교회에 굉장히 특이한 목회자를 만나고 있는 거예요. 흔치 않습니다. 여성 목회자들이 쭉 목회하고 있는 그런 풍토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설교 자체가 굉장히 권위적이거나 명령조의 설교가 아니고 굉장히 자기 고백적인 설교였어요. 말씀에 나를 비추어 보니 아 이렇구나라는 이런 고백이었지, 당신들 이렇게 해야 천국 가고 이렇게 해야 지옥 갑니다 이런 식의 어떤 설교가 아니어서 그런 게 저에게 되게 좋았고요. 교회가 굉장히 되게 친밀하진 않은데 되게 신기한 건 그래도 가장 내밀한 문제는 기도할 때 얘기하는 거예요. 그 대표 기도할 때 자기 가장 힘든 문제를 얘기하면서 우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것도 저에게 되게 좀 감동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교회가 저에게 또 매력적이었던 이유 하나는 가난한 사람들, 소외된 사람들, 혹은 사회적인 약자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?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신앙의 풍토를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런 신앙적인 토대, 약간 어떤 기반이 좀 다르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, 저는 그 토대가 저에게 훨씬 더 든든하다 이렇게 느껴졌어요. 예수 믿어서 천국 가는 것보다 예수를 믿는다는 건 나보다 어려운 이웃에게 관심을 갖는 거야 라고 하는 이 교회가 말해주는 그 메시지가 저에게는 많은 울림이 됐던 것 같아요. 새터교회에 적응을 하면서 동시에 저에게 눈에 많이 들어왔던 것은 새터교회가 있는 동네였어요. 세일중학교 옆 동네. 지금도 가면 저는 되게 그 동네가 정겹거든요. 저희 애가 어렸을 때 2살부터 12살까지 그 동네에 살았기 때문에. 근데 그 동네 집들이 대부분 벌집? 닭장집이라고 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부활주일인가 그랬는데 집집마다 방문해서 계란을 돌리는데 그 깜짝 놀란 거예요. 저는 생전에 그런 집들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, 아니 두세 집 아니면 세네 집 있을 줄 알았던 집에 많게는 막 30집이 모여 살고 있고 공동 화장실을 아직도 쓰고 있고, 아, 이런 집들이 아직 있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너무 좀 충격을 받았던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런데 또 이게 또 희한한 건데 그 충격이 뭐야 이렇게 막 이렇게 물러서게 하는 그런 충격이 아니고, 아, 이렇구나, 여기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류의 느낌으로 저에게는 다가왔어요. 좀 희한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아까 그 공부방 선생님 보면서도 떡볶이 먹으면서 아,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<laughs> 생각했다 그랬죠. 그러니까 그냥 좀 이상하구나 사람이 <laughs> 그렇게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. 그때도 이렇게 나쁜 느낌으로 느껴지는 게 아니고 그냥 아, 마음에 그냥 와 닿았던 것 같아요. 그 새터교회 이야기를 이제 조금 더 해볼까 해요. 새터교회는 처음부터 교회로 만들어진 교회가 아니고요. 기독여민회라는 단체가 있어요. 그 단체에서 활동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그 활동이 어떤 활동이었냐면 당시 구로공단 여성 노동자들, 그때 그 여성 노동자들이 얼마나 열악한 현실에 있었는지 많이들 보셨을 텐데, 여성 노동자들이 아이들을 안전하게 맡기고 일할 수 있도록 타가방을 만드는 게 이 기독여민회가 처음으로 했던 일이고요. 그리고 나서 그 타가방에 엄마들과 선생님들이 같이 새터교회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일은 무엇이었는지 여러분이 충분히 예상하실 만해요. 아이들은 잘합니다. <laughs> 네, 공부방이에요, 바로. 아이들은 잘하는 거예요. 어린이집만 봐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아이들이 학교 가도 그 당시에는 방과 후 프로그램이 어디 있어요. 그쵸? 아무것도 없는데 이 엄마들은 공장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, 그러니까 애들이 갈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집도 대부분 그 벌집, 닭장집 그 동네에 살고 있었으니까 집도 방 한 칸인데 애가 마음 놓고 공부하거나 뭐 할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죠. 보통 우리는 집이 한 칸인, 방이 한 칸인데 공부방이 어디 있어요. 그러니까 공부방을 만들어주자는 취지에서 공부방이라는 이름을 처음 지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새터 공부방이 생겨나게 됩니다. 그 새터 공부방에서 일할 때 저에게는 제 인생에서 제일 빛나는 순간이었다고 생각해요. 그 시절에 좀 이상하게 또 이렇게 험한 애들이 많이 들어왔어요. 공부방이 제가 봤을 때는 폭력의 온상. <laughs> 통제한다고 해도 그게 잘 안 되는 그런 때였거든요. 근데 그게 왜 저에게 가장 빛나는 순간으로 남아있냐면요. 너무 사랑받았어요. 아이들한테. 사실 곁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약간 곁을 내어주면 그 친구들처럼 나를 사랑해주는 친구들은 없어요. 담임 목사를 준비하면서 공방을 그만두던 날 엄청 많이 울었거든요. 애들이 엄청 울었어요. 저도 엄청 울고. 다행이죠. 저만 울고 애들은 <laughs> 너무나 다행히도 애들이 막 울어줬어요. 그러니까 너무 고맙죠. 너무 고마웠어요. 그리고 그러고 나서 한 몇 개월 지났는데 너무 허전한 거예요. 집에는 우리 애기가 잘 크고 있고 남편도 잘 옆에 있지 뭐 아무튼 뭐 이렇게 그럴 이유가 없는데 너무너무 허전하더라고요. 그때 제가 알았어요. 내가 너무 사랑받고 있었구나. 이 친구들이 나에게 주었던 사랑만큼을 다시 어디서도 받기 힘들겠구나. 그런 생각이 그때 들었던 것 같고, 그래서 그 시절이 저에게 있어서는 인생에 있어서 지금도 가장 기억할 때 빛나는 시절이라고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청소년, 지금도 근데 사실 저는 지역의 청소년 단체나 청소년 공간들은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하면 청소년들은 쉽지가 않아요, 사실. 쉽게 우리가 접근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오는 친구들이 아니고 그렇게 뭘 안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랑 같이 활동을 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, 어쨌거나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 청소년 단체가 거의 없었어요. 현재도 마땅한 그런 단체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, 그래서 청소년들을 위한 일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, 그거보다 더 결정적인 이유는 저희 이제 공부방 아이들, 제가 공부방 교사를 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새터의 아이들은 특징이 뭐냐면 약간 연어 같은 어떤 존재들이에요. 그래서 한 번은 옵니다. 한 번은 와요. 대체로 고등학교 2학년쯤, 2학년, 3학년 넘어가던 고쯤 되면 한 번쯤은 오거든요. 새터가 잘 있나 보러 왔다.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이제 나이 든 티를 막 내면서 선생님 그래도 그때가 제일 좋았다. 이제 그런 멘트를 이제 날리면서 한 번씩 오는데, 저는 걔들의 멘트에 감동을 받는 게 아니라 얘들의 얕은 지식. <laughs> 아니, 얘들은 지금 5년을 중고등학교를 다녔는데 너의 영어 실력은 왜 이따위냐. 너는 배운 게 뭘 배운 거냐 도대체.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집에서도 엄청 지원이 있는 친구들이 아니고 학교에서도 어떤 대단한 두각을 나타내는 친구들도 아니고 그냥 학교만 다녔을 뿐이지 아무도 이 친구들의 실력의 향상이라든가 성취감의 획득이라든가 아무튼 그 나이대에 겪어야만 하는 성장 발달의 과정을 같이 겪어준 사람, 지원해준 사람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청소년 카페 책 읽는 고양이를 같이 문을 열게 됐고요. 그 책 읽는 고양이를 문을 열면서 새터 어린이 학교는 사실 새터 어린이 학교는 저희가 막 운영이 어려워서 문을 닫거나 이런 게 아니고 진짜 지역사회에 이 일은 맡기자, 하나의 활동에 집중하자라는 생각으로 새터 어린이 학교를 문을 닫으면서 청소년 활동에 집중하게 됐어요. 그때 마침 저희가 여기를 새로 신축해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거예요. 그래서 이 건물을 지을 때 돌봄살림 치유공간 자리라고 하는 비영리 단체를 만들고 이 공간을 청소년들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자라는 그런 합의를 하게 되고, 저희가 주일날 예배 보는 일 외에 그 나머지 날들은 이 공간이 지역사회에서 의미 있게 쓰여지도록 하자라고 생각을 했고, 청소년 카페, 청소년들이 편하게 드나들 수 있는 청소년 카페, 그 다음에 청소년들의 정서적 어떤 지지를 해줄 수 있는 상담, 그리고 청소년들의 좀 자유로운 배움을 가능하게 하는 청소년 대안교육, 이런 세 가지 정도의 어떤 큰 틀을 가지고 여기 돌봄살림 치유공간 자리라는 청소년 단체를 저희가 만들게 됩니다. 네. <laughs> 그랬어요. 그랬습니다.
그랬고, 현재의 이야기를 짧게만 해드리면, 현재 저희는 이 카페, 청소년 카페, 사실 청소년 카페라고 이름 짓지 않은 카페예요. 청소년들만 오는 어떤 공간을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. 다양한 세대가 교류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 대신 청소년들이 좀 환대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했어요. 왜냐하면 사실 환대받기가 어려운 존재예요. 청소년들이. 사실 저도 청소년 이 단체를 하기 전에 청소년 아이들에게 다가가기가 사실 뭔가 좀 어려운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환대받기 어려운 존재인데 환대하려고 애씁니다. 근데 쉽진 않아요. 이 애쓰는 거 정도로도 가상하지 않나, 그냥 그 정도로 타협하고 있어요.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. <laughs> 아무튼 그렇고, 어쨌거나 아이들에게, 아이들이 너희들은 꼭 와야 된다라는 의무가 아니라, 애들은 사실 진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거든요. 그리고 정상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런 어떤 반응이. 근데 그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청소년들이 그냥 부담 없이 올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저희가 청소년 카페라는 이름을 짓지 않고 오로지 1,000원 할인으로만 그들에게 돈으로 환대합니다. <laughs> 네, 그렇고 <laughs> 그리고 2층에서는 대안교육 위탁교육기관 자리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자리학교는 저희가 이제 사실 계속 연장선인데요. 저희 새터 어린이집 어린이 학교에서 만났던, 공부방에서 만났던 친구들과 같은 친구들이에요. 이 친구들은 이제 학교 부적응, 요즘은 학교에 적응하지 못한 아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학교 부적응 청소년들이 대안교육 위탁교육기관으로 서울시 교육청에서 지정된 학교에 다니면 안 나가던 그 학교, 중학교를 졸업하는 걸로, 출석하는 걸로 인정을 해주는 그런 대안학교가 있어요. 그 대안학교를 저희가 운영하는 거예요. 지금 자리학교를 그래서 운영하고 있고, 저희는 중학교 한 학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10명이 한 학급인데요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100명 느낌? <laughs> 네, 그런 <clears throat> 친구들과 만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청소년 친구들하고는 방학 때 노는 수업 자리라고 해서 바리스타 수업하고요. 올해는 보컬 수업을 같이 하고요. 그리고 서울시에서 마을예술창작소에서 지정이 되어가지고 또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아무튼 그거를 진행하고 있고, 각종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성인 보컬, 성인 요가, 성인 뭐 가족 세우기 인문학 뭐 이런 동아리들이 운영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무튼 그냥 마을에서 서로서로 이웃이 되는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고, 이것도 저희에게 소소한 재미를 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네, 저희는 요즘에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
아유, 여전히 여러 가지 하시고.
그러니까 제가 그걸 깨달았어요. 이번에 제가 이거를 쭉 쓰다 보니까 안 줄였구나. <laughs> 줄인 줄 알았는데 안 줄였구나라는 생각을 어떡합니까? 네, 아무튼 <laughs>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일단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실 교회를 어렸을 때부터 다녔는데 되게 신앙에 막 열정적이지 않았어요. 교회 가면 맨날 막 졸고 그렇게 막 열심히 막 하지도 않고 막 이렇게 지내고 있다가 고등학교 가면서 삶이 좀 힘들어지더라고요. 그때부터 이제 신앙에 의지하기 시작해요. <laughs> 신앙에 의지하며 역시 주님만이 나의 힘이구나 이런 거를 막 느끼면서 신앙에 많이 의지하게 됐는데, 그때 이제 제가 굉장히 좀, 여러분도 저를 만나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의외의 이성적인 면이 있어요. <laughs> 굉장히 감정적인 것 같지만 의외의 이성이 살아있답니다. 그런데 그때 이성이 살아나더라고요. 이렇게 신앙에 열심히 하면 안 된다. <laughs> 이렇게 해봤자 진로는 선교사다. 그럴 순 없다. 네 인생이 선교사가 될 순 없다. 그 다음에 선교사가 안 되면 당시에 목사는 없으니까, 여성 목사가 없었으니까 선교사가 안 된다면 목사 사모다. 아, 그건 더 싫다. 그건 더 싫다. 이제 여기서 멈추자. 고삐를 잡자. <laughs> 더 이상 신앙으로 <laughs> 경도되면 안 된다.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아무리 신앙이 나에게 중심적인 그런 게 되더라도 절대로 이것으로 선교사가 되거나 목사 사모가 되지는 말아야지 라는 굳은 결심을 가지고 있었답니다. 그래서 제가 약간 제 나름대로의 타협이, 제가 대학 때 특수교육을 전공했거든요. 근데 그 저희 과에 그 막 신입생 환영회 막 이런 거 할 때 보면 애들이 막 난리 나요. 주님의 막 소명입니다. 막 이렇게. <laughs> <laughs> 저는 소명이라고 생각해서 왔습니다. 막 이런 게 많거든요. 근데 그렇게 저도 이제 생각하고 그 학과를 다니고 있었는데 아무튼 묘하게 또 막 이상한 것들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됐어요, 그냥. 그리고 제가 아무튼 대학교 때 단체를 하나 만들게 되면서, 문제는 이제 기독교 단체였는데 약간 제가 책임감이 약간 오진 스타일이에요. 힘든 스타일이죠. 능력이 많진 않은데 <laughs> 책임감은 높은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친구여가지고, 그래서 단체를 만들었는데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지 않나? 그러면서 제가 그 단체 간사로 남게 됐고, 그게 기독교 단체였고, 그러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목회의 길로 접어들게 되었어요. 나중에 알았죠. 아, 그렇게 안 가려고 발버둥치던 <laughs> 거기에 내가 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. 네. 카페가 만들어졌을 때 지금은 그래도 좀 훨씬 덜 한데요. 제가 다 호객님들이라고 그때 불렀어요. 지역 사회에서 여기 이 공간의 존재를 응원해 주시는 거죠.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일부러 많이 와서 사서 드시고 많이 방문해 주시고 그러셨어요. 사실 7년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그분들의 어떤 응원 그런 거에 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저희가 활동을 할 때마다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통해서 홍보를 한다든가 이런 것도 너무 큰 도움이라고 생각하고, 또 그 홍보하면 또 의리로 또 막 신청을 해주신다고요. 또 <laughs> 의리로 막 신청해 주시고 막 이런 것들이 큰 도움? 그런 도움들이 되게 소중한 것은 사실 저희가 막 대단하고 막 그런 존재여서가 아니라 저희들의 의도, 그러니까 선의를 믿어주신다는 저는 마음을 많이 가져요. 그러니까 선의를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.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. 근데 지역사회에서 만난, 마을 공동체에서 만난 막 이런 분들은 사실 저희의 선의를 믿어주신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 외에도 뭐 구청, 뭐 교육청, 뭐 이런 곳들과도 연관을 가지고 있고, 어쨌거나 그런 네트워크를 통해서도 저희가 교류와 도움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예.
사실 여기에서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한다거나 어떤 단체 활동을 할 때에는 저는 사실 좀 이 활동이나 이 단체가 우리 단체의 이익이나 나 자신의 이익이나 이런 거보다는 우리 전체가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 수 있지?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지는 방향으로 가는 거지? 라고 하는 공공의 선에 대한 어떤 감각? 이런 거를 저는 훨씬 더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서 무슨 활동을 한다던가 그랬을 때 내 활동이 어떤 기여를 하고 있는가, 내 활동이 어떤 공공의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가, 이런 것에 대해서 저희가 좀 활동하는 사람들은 좀 더 그런 쪽으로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 보는데 너무 진지하게 들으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웃고 지나가실 정도의 얘기예요. 의리와 웃음?
음.
네, 예. 좀 너무 안 멋있어서, 예.
<laughs> 아, 네. 설명을 조금 해주신다면.
그냥 약간 마을에서 만난 분들이 가지는 특유의 의리가 있어요.
음,
예. 특유의 의리가 있고 그 의리에 맨날 감동받아요. <laughs> 사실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, 근데 사실 의리를 가지고 사람을 대해주시는 것 같아요.
음,
그렇게 해주시는 거에 맨날 감동을 받고, 그리고 힘든 일도 많은데 그거보다는 같이 웃었던 기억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별거 아닌 일로 맨날 웃고 막 그랬던 기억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서 저한테 마을을 생각하면 의리, 그리고 웃음 이런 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 어려운 질문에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아, 진짜 마지막으로 저희가 소감을 안 들었네요. 오늘 마을100도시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얘기해 주시겠어요?
네. 네, 이거는 너무 간단해요.
네. 네.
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진짜 <laughs> 이렇게까지 경청해 주시다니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걱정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무슨 얘기를 해, 할 얘기도 없는데 막 그랬는데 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었지만 이 경청의 에너지를 받아서 제가 되게 충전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더 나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는 안지성 대표님의 강연 함께 하셨습니다. 마을에 대한 우리의 애정이 한결 더 깊어진 느낌인데요. 공간 자리를 거쳐갔을 많은 사람들을 생각하면 우리가 상처받는 것도 사람 때문이지만 위로를 받는 것도 사람부터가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주변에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만 2022년 마을 백도시 1강 공간 자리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